해가 완전히 떠오르며 숲 전체가 은은한 금빛으로 물들었습니다. 당신은 아무 말 없이 그 풍경을 지켜봅니다. 어제 봤던 풍경과 다를 것이 하나도 없는데 왠지 모르게 전혀 다른 세계에 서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 순간 떠오른 것이 바로 다섯 번째 문장이었습니다. 나를 이해할 때 세상이 달라진다. 당신은 조용히 반문합니다. 정말 세상이 달라지는 것일까? 아니면 달라진 것은 나의 마음일까? 얼마 전까지만 해도 숲은 고요보다 쓸쓸함을 떠올리게 했고 어둠은 두려움의 상징이었으며 바람소리는 불안한 마음을 흔들던 소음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숲은 다르게 느껴졌습니다. 고요는 안정이 되었고 어둠은 그림자가 아닌 쉼의 자리처럼 보였으며 바람은 한결 가벼운 숨결처럼 느껴졌습니다. 같은 풍경을 바라보지만 그 풍경을 바라보는 마음의 결이 달라진 것입니다. 당신은 문득 깨닫습니다. 세상이 달라진 것이 아니라 세상을 보는 당신의 시선이 바뀌고 있다는 것을. 당신은 오래도록 마음을 무겁게 했던 한 가지 기억을 떠올립니다. 예전에는 그 기억만 떠올려도 세상이 잿빛으로 보였습니다. 사람도 일도 풍경도 모두 그 기억의 그림자 아래에 놓여버리는 것 같았지요. 하지만 오늘 그 기억을 떠올렸을 때 당신은 그 속에서 전보다 훨씬 작은 흔들림만을 느꼈습니다. 괴로움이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니지만 그 괴로움은 당신을 지배하지 않았습니다. 왜일까요? 당신이 그 기억을 이해했기 때문입니다. 그 기억이 남긴 상처, 그때의 마음, 그 안에 숨어있던 두려움과 외로움, 그 모든 것을 단순히 괴로운 일로 담아두지 않고 하나의 마음의 현상으로 이해했기 때문입니다. 석가모니는 말합니다. 세상은 마음에 비친 그림자다. 당신은 이 말을 조금씩 깨달아갑니다. 마음이 어두우면 세상도 어둡게 보이고 마음이 투명해지면 세상은 그 마음을 따라 밝아집니다. 나를 이해한다는 것은 내 감정이 어디서 비롯되는지를 알고 그 감정이 진짜인지 착각인지 어떤 마음의 요청인지 깨닫는 것입니다.